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너에게는 아직 숙제가 남아있습니다.
안 그래도 숙제 때문에 명량 보는 거야. 하객진 모르지? 명량해전에서.
학익진은 한산도 대첩이거든.
명량해전이야.
한산도 대첩이라니까. 볼래?
장군! 장군! 외놈들의 배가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어서 나가서 저놈들의 배를 남김없이. 에? 에? 후퇴요? 잠깐만. 이순신 장군님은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는 영웅인데 후퇴를 했다고? 에이, 말도 안 돼.
작전상 후퇴라는 말 몰라?
작전? 어떤 작전? 장군! 한산도 앞바다까지 후퇴했습니다. 적들은 코앞까지 다가왔는데 대체 어쩌려고 이러시는 겁니까, 장군?
때가 되었다.
학익진을 펼쳐라!
하객진이요? 나라더니
유시키! 다신 너희들이 조선 앞바다에 얼씬도 못하게 해주마!
이순신! 아, 한 번만 살려달라 です. 다 도요토미가 시켰다 です.
얘 또 왜 이래? 저리 가!
아, 한 번만 살려줘. 살려줄 거지?
참나, 너 같으면 살려주겠니?
에이! 이순신 장군 만세! 와, 역시 이순신 장군님은 멋져. 나랑 비슷하게 오지게 멋지시다.
뭐가 너랑 비슷해? 넌 일기도 안 쓰잖아.
거기서 왜 일기 얘기가 나와?
이순신 장군님은 전쟁 중에도 꼬박꼬박 일기를 쓰셨다고.
정말?
한산섬 달 밝은 밤에 수루에 혼자 앉아
장군! 외놈들이 쳐들어왔습니다.
뭐? 이 자식들이! 큰 칼 옆에 차고 깊은 시름하는 차에
장군! 외놈들이 또 쳐들어왔습니다.
뭐? 이 자식들이! 어디서 일송오가는 남의 애를 끌나니.
장군!
뭐? 이 자식들이!
장군! 적들이 도, 도망, 도망갔는데 장군!